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름이 다리오라고 합니다.
다리, 다리, 오, 다리가 다섯 개?
다리오. 다리 다섯 개. 맞아요. <laughs>
<laughs> 예, 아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근데 아버님 여기 뭐 하시 뭐, 뭐 하, 하고 계신데? 이거 와.
지금 이제 나무가 이제 많죠.
네, 엄청 많네.
예, 이제 우리 꽃밭 만드는 데 쓰는 거예요. 꽃밭.
꽃밭.
꽃밭인데 꽃만 있는 건 아니고 키친 가든이라고 주방, 정원.
주방 정원.
그러니까 꽃과 채소 이런 게 같이 자라는 거예요.
뭐, 뭐죠? 네. 아.
맛과 멋이 어우러진 키친 가든 만들기 첫 단계는 통나무 껍질 벗기기.
지금 나무 껍질을 왜 벗긴 거예요?
어, 껍질 안 벗기면 먹을 게 많으니까 벌레가 기생을 해갖고 나무가 빨리 썩어.
네. 네. 네.
그게 벗겨놓으면 한 십 년 갈게 벗겨놓지 않고 그대로 하면 한, 한 육 년?
응.
아니면 다 예, 육 년밖에 못 가.
육 년?
오늘 하루 이 일꾼을 자처하고 나선 다리오.
자. 자, 한번 벗겨보자.
처음 하는 솜씨치고는 아주 좋은데요.
그냥 그렇지, 드러, 드러내면 돼, 그럼.
어,
Good.
힘들죠?
아, 진짜 잘하신다. 아우, 젊으셔갖고 힘이 좋아서 아주 잘 벗기세요.
아, 그래도 힘들어요, 어머니.
힘들어요?
<laughs>
중독성이 있어요. 진짜 중독성이
산골 생활 오 분 만에 뜻밖의 재능 발견. 시작이 좋습니다.
이거, 아, 재밌는데, 아, 약간 악순환 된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힘들으면서 재밌어요.
쭉 나갈 때 기분이 좋죠. 어,
힘든데 멈출 수 없는 이 매력은 대체 뭘까요?
땀 많이 흘려서 저도 껍질이 벗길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땀을 흘려요?
아니, 가는데 해보세요. 이거 얼마나 힘든지.
땀나요. 이거 얼마나 힘든데요. <laughs>
산골살이 선배와 함께 손질한 통나무로 키친 가든을 꼼꼼히 만들어갑니다. 예순여덟 살인 남편의 놀라운 괴력이 펼쳐지니 다리오도 젖먹던 힘까지 다 끌어모을 밖에요.
다리 옷이 다 버렸어요.
아, 괜찮아요. 이거 빨리 하면 돼요. 이거 이뻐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니고 일을 해야지. 아.
몸과 마음 모두 준비된 일꾼과 함께하니 화단 공사가 순식간에 마무리됐습니다.
키친 가든을 찾은 첫 번째 손님 입장.
지금 뭐 심고 있는 거야?
아, 이게 파.
파, 대파.
대파, 대파.
대파.
아,
다 이렇게 잘라놨다가 위에 건 다 먹고 얘는 뿌리는 이렇게 심어놨다가 그거 다 먹고 나면 얘가 또 자라요.
한 달 돼서 캐보면 뿌리가 좀 요만한데 이만하게 나온다.
야.
이 길이도 한 이 정도 자라고.
한 번 사면 한 달씩 먹고 하니까.
다시 키우고 먹고 키우고 먹고.
예, 얘 그동안 얘가 자라요. <laughs> 한 번 사면 그만이에요.
지금 그건 다 그렇게 썩어버려.
일명 파테크로 시작해서 식용꽃인 한련화와 약용식물 세이지까지 첫 번째 입주가 끝났습니다.
잘 살겠죠? 그죠? 이 정도?
제가 사용하는 재료를 직접 캐고 자라고 그리고 자라는 걸 보고 네가 어, 뭐가 뭐 쓰는지 알아야 이 건강한 음식도 만들 수 있잖아요.
네. 심어서. 네. 네.
음, 그래, 그래.
그렇죠.
음.
예, 그런 마음으로 사실 그 마음 때문에 저도 이런 데 살았으면 참 좋겠어요, 사실.
네.
다리오의 바람처럼 안심할 수 있는 먹거리로 무럭무럭 자라겠죠.
되게 독특하네.
키친가든 공사도 끝났는데 이번엔 어디로 가시나요?
아니 아버님, 근데 이건 뭐예요? 롤러코스터예요?
롤러코스터 같은 모노레일.
뭐 모노레일?
예, 모노레일.
어, 그럼 여기 왜, 왜 모노레일인 거예요 지금?
뭐, 산에, 산이 좀 거칠거든.
네.
가파라. 차로 다니기 좀 뭐하고 그러니까 모노레일로 이제 이용해서 짐도 날르고 일하러 가는 인부도 태우고, 어, 그렇지.
네.
본격적인 산골 체험하러 갑니다.
와, 이게 긴장되는데? 출발!
긴장과 설렘 안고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데 사십 도 가까운 급경사가 이어집니다.
이야, 와, 경치 봐라. 이야.
모노레일 타고 가다 보면 그 길 어딘가에 무릉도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릉도원의 문이 쉽게 열릴 턱이 있나요?
독이 있어요? 독펜?
산나물 따며 한 걸음 전진.
얘 생긴 게 곰 발바닥처럼 생겼다라서 얘 이름 붙인 게 곰치예요.
곰. 와, 진짜 곰바닥, 발바닥이랑도 사이즈 비슷하네요.
예, 발바닥. 예, 예, 예.
엄청 크네요.
예. 다 가려져요. <laughs>
깊은 산골에서 찾은 곰취 안 먹어볼 수 없죠.
향긋하죠? 응.
음, 향긋하면서 향긋하면서 부드럽고 그리고 약간 쌉싸름?
음. 부드럽고, 네. 쌉싸름해요. 네, 네.
쌉싸름하고.
아우, 잘 드시네. 맛있게.
어우, 써. <laughs>
<laughs> 네.
나이가 들수록 쌉쌀한 맛에 반해 날마다 산을 오르게 된답니다.
이게 다 땅두릅이에요. 네.
와, 엄청 크네요?
네. 근데 땅두릅은 그 순 새로 올라온 거.
네. 예.
여기를 이렇게 똑 잘라서
아, 그러면은 이거 큰 거 뭐 먹어요?
큰 건 못 먹어요. 이제 내년에 이제 다시 올라오는 거 먹어야 돼요.
아, 그렇구나.
네.
이런 것 때문에 사는, 사- 산에 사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산골에 들어온 지 육 년 된 부부. 산나물 파라다이스에 사는 재미가 새록새록 커지고 있답니다. 이제 일 끝내고 산을 즐길 차례.
여긴 내가 좋아하는 데인데, 여기는.
이야.
멋있죠?
어, 나, 나- 나도 여기 좋아한다.
<laughs>
<laughs> 여기, 여기 마음에 드네.
네.
와.
산 정상에 오르니 횡성호수가 보입니다.
뭐 다도해 비슷하다고도 하더라고요.
되게 이제 귀엽네. 응.
어떤 분은 또 뭐 크로아티아 같다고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그쵸. 독일 같, 같기도 하고.
음.
한국 같지 않네요, 여기? 이게 퓨전이 돼 있어요. 퓨전 느낌 나서. 와, 마음이 이게 되게 평화로워요.
편안해져요.
왜냐면 어릴 때 시절 그리고 지금 시절이랑 같이 포함돼 있어서 여기는 되게 어, 너무 이뻐요.
그렇죠? 음, 음.
계절마다 날씨마다 모습이 달라져 매일매일 올라와 바라보게 된답니다. 호수를 바라보며 즐기는 꽃차의 맛을 무엇에 비교할까요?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하는 기분. 이런 게 숲이 주는 치유의 힘 아닐까 싶습니다.
건강한 먹거리 있죠. 공기 좋죠. 그러니까는 그냥 숨 쉬는 게 편안한 거예요.
복잡한 일이 있을 때는 우리 내가 꾸며놓은 이게 산길을 한 바퀴 돌면 다 잊어버리지. 다 잊어. 실제로 그래. 그래서 어, 숲이 주는 어떤 치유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래서, 그래서 언젠가 내 산에 들어가겠다 하고 삼십삼 년을 직장 생활을 했는데 그래서 온 거죠.
어린 시절 시골 마을에 살아서인지 숲은 늘 돌아가고픈 고향이었답니다. 이제 산골의 또 다른 재미를 즐길 차례.
간장이에요.
와, 엄청 진하고 끝내지네요.
네. 네.
아니, 예.
향이 좋죠? 네.
도시에 살던 아내가 남편 따라 산골에 올 때는 걱정도 많았죠. 하지만 산골 사는 맛이 갈수록 좋았답니다.
음, 아,
맛있어요?
감칠맛 폭발이요.
네.
짜! <laughs> 짜고!
짜요. <laughs>
근데 기분이 좋은 짠맛이에요.
네. 네.
나중에도 이런 데 살면은 저도 어, 항아리 해서 뭐, 어, 무조건 이런 맛있는 어, 간장도 만들어야 만들고 살아야겠네요.
이렇게 해, 이렇게 해서, 네. 간장 건강에도 좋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네.
아내 영숙 씨가 독일인 셰프 다리오에게 전수하는 두릅 장아찌.
이렇게 담고, 이게 자작나무 수액이 이게 이거를 갖다 여기다 부어요.
예. 와.
우리는 자, 장아찌는 전부 다 자작나무 수액으로 담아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자작나무 수액으로 만드는 게 영숙 씨의 비법이랍니다.
한국 음식은 손이 좀 많이 들어가요. 초반에. 하기 전에 벌써. 그건 독일은 유럽 같은 건 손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데 대신 조리 시간 좀 겨- 오래 걸려요.
그래서 한국 음식은 엄마의 손맛이라 그래요.
예. 맞아요.
손을 다 그 사랑이 들어가야 맛있는 음식이 돼요.
산골에서 난 신선한 재료로 만든 두릅 장아찌. 건강한 음식만 먹다 보니 건강도 더 좋아졌다는데요.
여긴 저만의 보물 창고예요. 이게 다 장아찌 담아놓은 거예요. 두릅, 오이, 초석장, 고추잎, 양파. 그러니까 이렇게 다 담아놓으면 일 년 동안 아무 걱정 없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밖에 거 안 사 먹어도 돼요. <laughs>
아내의 보물 창고에 있는 장아찌는 모두 삼십여 종. 아내에게는 이것이 산골 사는 최고의 재미랍니다.
예.
앞치마는 왜 해요?
아, 아니 여기 워낙 좋은 재료들 많다 보니까 전 조금 어, 요리할 마음 좀 욕심이 생겼어요, 사실.
산에서 따온 취나물과 땅두릅으로 무슨 요리를 하려는 걸까요?
일반 한국 떡갈비 아니라 독일식으로 이제 스파이스 양념 독일식인데 근데 거기다가 이제 그 귀한 어, 나물들이 또 활용을 하, 하려고 한 거죠. 퓨전 떡갈비 되는 거죠. 침이 벌써 꼬이네.
셰프 다리오의 야심작 독일식 떡갈비.
탱글탱글한 식감을 위해서 반죽을 열심히 했더니 색깔 고운 떡갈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머니, 어, 아버님 떡갈비 만들고 왔어요. 예,
와,
야, 야, 기, 기대 만땅이네 정말.
기대, 기대되고 진짜 맛있겠다.
야, 예.
일단 모습부터 부부를 사로잡았는데요. 숯불 향까지 더해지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육즙이 그대로 있어요, 안에.
예,
음, 음.
예. 보통 이게 육즙이 잘 없고 이게 빡빡한데 얘는 전혀 그렇지 않네.
예,
땅두릅하고 친데 이게 너무 과하잖아, 향이.
취. 음.
뭐 잘 어울려.
예.
한국과 독일이 만난 퓨전 떡갈비 대성공.
아, 훌륭. 음.
명이나물에 싸먹으니 그 역시 일품입니다.
음.
그래서 미리 구워놔야
산골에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든 다리오.
여기서 이런 데서 살고 싶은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깨끗한 공기 둘이 마시면서 새 소리도 듣, 듣고 음, 건강한 채소, 음식도 자라서 직접 캐서 어, 요리할 때 이것도 활용해서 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먹는 거 되잖아요. 그냥 건강히 건강히 살 수 있으니까 산골에서 사실 살고 싶어요.
여러분이 꿈꾸는 무릉도원은 어떤 곳인가요?